자, 육십팔 페이지 보면 자, 일단 제목이 뭐로 나와 있어? 음수의 제곱근. 자, 우리가 있잖아. 제곱근이라고 하는 것부터 먼저 살펴볼 텐데, 음, 자, x는 a의 제곱근. 자, 요거부터 우리가 이제 중학교 삼 학년 때 했었단 말이야. 자, 간단히 생각, 아, 설명을 하자면, 자, 일 제곱이 얼마? 일. 이 제곱 얼마? 사. 그리고 삼 제곱은 사 제곱은 얼마? 십육. 이런 식으로 쭉 간단 말이야. 그러면 이 우변에 적힌 일, 사, 구, 십육 이런 수들은 좌변에 있는 일, 이, 삼, 사 요것들의 다 무슨 수라고 해야 돼? 제곱수라고 하는 거지. 자, 그럼 여기 우변에 있는 것들을 우리가 제곱수라고 한다면 이 좌변에 있는, 자, 제곱하기 전에 요런 일, 이, 삼, 사 이런 수들은 우변에 있는 일, 사, 구, 십육에 뭐라고 해? 제곱근. 그치? 뭔가 이제 뿌리가 되는 역할을 한단 말이야. 이 제곱수가 되기 위해서. 자, 그렇다면 어, 일의 제곱근에 일의 제곱근에 자, 뭐가 있어 원래?
제곱
응, 일의 제곱근에 뭐 있어? 어, 몇 개 있어야 돼?
두
두 개 있어야 돼. 뭐랑 뭐? 플러스?
마이
그렇지. 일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자, 사의 제곱근에 뭐 있어? 자, 사가 되기 위해서는 뭔가 뿌리가 있어야 된다고. 어떤 수? 제곱해서 사가 되려면 이. 하나는 마이너스 이.
마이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간다고. 자, 그래서 우리가 있잖아. 어, x는 a의 제곱근이래. 자, 그렇다면 x는 자, a의 제곱근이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뭐 있어야 돼 앞에?
팔
플러스 마이너스 있어야 하고, 자, 우리가 지금 여기 있는 수들은 내가 어떤 자연수를 제곱했기 때문에 결과도 이렇게 어떤 정수로 딱 떨어진단 말이야. 제곱근 자체가. 자, 그런데 만약에 쌤이 오의 제곱근을 물었어. 자, 오의 제곱근. 제곱해서 오 되는 수 딱 떨어지는 수 있어 없어? 없어. 자, 그럴 때 우리는 뭘 사용했어? 루트를 사용했어. 근호 사용했어. 자, 뭐라고 적지 그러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라고 적지. 됐지? 자, 이런 것처럼 자, 나 제곱해서 지금 a가 돼야 돼. 자, x를 제곱해서 a가 되려면 자, 그 x는 우리는 뭐라고 한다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라고 한다고. 자, 이게 제곱근의 뜻이야. 됐지? 자, 그렇다면 자, 우리가 중학교 때는 자, 어떤 수를 제곱해서 음수 되는 거 배웠어, 안 배웠어?
아니요.
응, 안 배웠어. 그런데 이제 우리가 복소수 파트를 넘어오면서 제곱해서 음수 되는 거 있다라고 그냥 가정을 한 거야. 음, 진짜 있는 수가 아니야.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자, x제곱해서 마이너스 일 되는 수를 우리가 아까 복소수 파트에서 배웠었지. 저번 시간, 저저번 시간 이럴 때. 자, 그럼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 되는 수를 우리가 뭐라고 하기로 약속을 했어?
루트 마이너스
응, 맞아. 플러스 마이너스 일단 루트 마이너스 일이라고 표현을 해야 돼. 자, 어떤 수의 제곱근은 기본적으로 그 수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씌워주면 돼. 자, 그런데 우리가 이 부분을 뭐라고 하자라고 약속을 했었지. 루트 마이너스 일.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 되는 수 있었잖아.
i
i. 그렇지. 자, 그래서 얘를 플러스 마이너스 i. 됐어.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i를 뭐 하면?
제
제곱하면 얼마가 된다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 된다고 약속을 한 거라고. 되겠어? 어. 자, 여기까지 우리가 지난 시간 그 앞 시간에 계속 배워왔던 거고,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이렇게 할게. 자, 마이너스 오의 제곱근을 구하래. 자, 우리가 어떤 수의 제곱근 항상 이 수 앞에다가 뭘 적어주고?
일
플러스 마이너스 적어주고, 그 다음 또 루트도 씌워주고, 그 다음에 이 안에다가 마이너스 오라는 수를 적어줄 거라고. 자, 이 수가 바로 얘를 뭐 했을 때? 제곱을 했을 때 이게 뭐가 나와야 된다고?
마이너스 일 오.
마이너스 얼마? 아니지. 마이너스 오의 제곱근이니까 얘를 제곱하면 마이너스 오가 나와야 돼. 자, 그런데 난 얘를 이제 이렇게 표현을 안 할 거라고. 자, 루트 안에 이렇게 마이너스가 있는 거는, 자, 봐봐. 루트 마이너스 일이 얼마였어? 루트 마이너스 일을 우리가 뭐라고 약속을 했었어? i라고 약속을 했었어. 자, 그래서 루트 안에 이렇게 마이너스가 있는 것은 자, 밖으로 끄집어내. 끄집어내면서 얘를 무조건 그냥 i라고 표현을 해. 됐지? 자, 그래서 루트 마이너스 이가 있다. 자, 얘는 그러면 뭐라 표현하라고? 루트 이 아이라고 표현하라고. 됐지? 자, 요렇게 약속을 한 거야.